수열이 데려와. 걔도 너만큼 절박.
무슨 꿍꿍이가 있어서 자식을 이용하는 거라면.
정연이 어떻게 만났어?
가면 죽어요.
나 이거 해야 해.
클라이막스를 앞두고 있는 칠 화 예고편. 마지막 정희신의 모습이 굉장한 스포인데요. 이런 표정은 이때까지 한 번도 못 봤던 표정입니다. 그동안 한 번도 안 보였던 생각과 행동을 예고하는 것이겠죠. 갈등 관계가 갑자기 늘어나면서 긴장감이 더욱 높아졌는데요. 그동안 진행되었던 수열이와 정희신의 갈등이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수열이와 정연이 수사팀 내부의 관계, 그리고 정희신이 처음부터 원했던 것이 무엇인지 이제야 알 수 있게 된 결말 이야기까지 예고편을 보며 풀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끝까지 들어보세요. 지난 회차에서 수열이의 상태 정상적이지 않고 불안정한 것이 보였죠? 예상했던 대로 연쇄 살인범 엄마를 경멸하면서 자라왔던 수열이는 자기 자신에 대한 자아의식이 온전하지가 않다는 걸 정연이에게 고백하네요. 자신에게 살인자의 피가 흐르는 건 아닐까? 자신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는 건 아닐까? 그래서 아이를 갖기가 두려웠다는 것이죠. 그리고 범인에게 총을 겨누는 자신이 살인을 하기 위해서 그런 것인가라는 의심을 한다는데 이건 굉장히 심각한 자의식 붕괴가 아닌가 합니다. 그래서 정희신에 대해 한치도 다가갈 수 없을 것처럼 대하죠. 하지만 이런 두려움은 결국 빈 공간 때문 아니겠어요? 엄마의 절대 사랑이 비워진 공간. 정희신은 그 공간을 메워주는 결정적인 결단을 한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 부분은 뒤에서 다시 풀어볼게요. 지난 회차에서 정말 안타까웠던 것은 예상했던 대로 박민재가 다음 희생자가 되었다는 겁니다. 민재가 정희신에 대해 과몰입한 감정을 가지고 수열이를 망치려고 한다고 생각했었는데 오히려 수열이에게 하는 말이 하나도 틀린 말이 없는 것처럼 들린 건 저만 그런 건가요? 박민재는 자신을 학대하던 아버지를 어느 순간 자기가 학대하고 있더라. 하지만 그런 자신의 모습을 인정하고 반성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런 아버지도 자기에게는 아버지이고 지금은 돌보아야 할 가족이라는 뜻을 내비쳤죠. 정희신이 살인범이지만 그녀가 가졌던 수열이에 대한 기본적인 애정을 부인하지 말라고 합니다. 무자르듯 잘라내고 싶어하는 수열이에게 정희신과 똑같다고, 가족으로서가 아닌 자신의 입장만으로 이기적인 자세를 취하고 있다는 의미죠. 저는 박민재가 정희신의 아들이 되고 싶어하고 환상에 갇혀있다고 보았지만 엄마의 정을 느끼고 싶었던 아이의 그리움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결국 수열이의 자리를 뺏겠다는 것이 아니라 수열이가 제 자리로 돌아가기를 바랬던 충고를 했던 것이죠. 그리곤 조이를 불러내고 희생당합니다.
이런 박민재를 죽이면서 드러낸 조이의 정체는 트랜스젠더였는데요. 정희신이 죽였던 극악무도한 아빠에게 늘 학대받던 아들 강영준입니다. 그리고 아빠를 처단하던 그 순간을 지켜보았던 꼬마였죠. 강영준이 어려운 성전환 수술을 하게 된 이유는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폭행을 했던 아빠는 힘 있는 남성이었고 그런 아빠를 닮은 남자가 되는 것이 싫었겠죠. 끔찍한 어린 시절의 기억을 지우고 내 몸의 흔적을 지우기 위해 성별을 바꾸는 결정을 한 것이 첫 번째 이유였을 겁니다. 보통은 자신의 내면의 여성성이 더 크다는 것, 영혼이 여성이라는 이유인데요. 강영준은 그런 이유보다 여성이 되고 나니 편하더라는 겁니다. 남성보다 경계하지 않는다는 것이 두 번째 이유이지만 더 큰 이유죠. 그래서 살인을 할 때도 완전한 남성의 힘과 모습으로 행동합니다. 거부감이 전혀 없죠. 아직 조이의 정체가 누구인지는 밝혀지지 않은 채 더 큰 위기감은 수사팀 내부에 문제 있어 보이는데요.
정희신이 여기로 온다고? 청장님 특별 지시사항. 지금부터 우린 독자적으로 움직인다.
수열이가 결국 팀에서 거부당했죠. 김나희와 배성규의 행동이 어떻게 보이세요? 결국 옹졸한 이기심으로 작용했다고 생각해요. 자신들은 경찰다운 판단이라고 생각하겠지만 팀을 와해시키고 결국 독단적인 행동까지 하게 됩니다. 서구안을 놓치고 정희신의 협력으로 조이의 범행 현장까지 갔지만 결국 놓치게 된 것은 모두 김나희의 독단적인 판단과 행동 때문인데 그 결과를 수열이에게 전가시키는 모습으로도 보였죠. 이 답답한 팀에서 수열이가 배제되자 정희신은 수열이를 찾는데요.
수열이 데려와. 걔도 너만큼 절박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끝까지 수열이를 데리고 오라는 이유는 처음부터 수열이를 통해서만 일하겠다고 한 이유와 같은 것입니다. 실제로 수열이는 아버지의 죽음을 알게 되고 더욱더 정희신을 살인마로만 치부하려고 하죠. 사적인 생각은 완전 차단한 채 일을 진행하다 결국 일이 안 풀리자 정희신에게 요청합니다. 정희신처럼 생각하고 정희신처럼 행동하겠다고 말이죠. 이 말은 정희신과 수열이의 관계가 이제부터 바뀌게 되는 전환점으로 작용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범인을 잡기 위해 요청한 것이지만 곧 정희신과 공감이 되는 모멘트를 갖게 된다는 말이죠. 정희신이 생각과 행동 중에는 수열이에 대한 모성애가 분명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예고편에서 수열이가 정년이에게 자신을 털어놓자 정년이와 어색하게 되고 결국 정년이가 집을 나서 서아라에게 가는 모양입니다. 정희신은 정년이가 위험할 거라고 누차 얘기했고 수열이는 혹시나 하며 경호를 요청한 상태였죠. 그리고 정년이의 인심 소식은 수열이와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정말 좋은 소식이죠.
그리고 이 수사가 마무리가 되어 정희신에 대한 모성애를 인정하게 된다면 수열이의 자의식은 좀 더 치유되고 당당한 아빠가 될 수 있을 텐데요. 이미 조이, 즉 서아라에게 제 발로 걸어 들어간 정년이는 납치되고 맙니다. 이제 정희신이 왜 처음부터 수열이를 불렀는지 감이 잡힐 텐데요. 잘 들어보시죠. 정희신의 모방범이 나타났다는 것은 정희신에 대한 정보가 많을 뿐 아니라 추앙한다는 것이죠. 그런 범인의 정신세계에서는 정희신을 모방하고 인정받기 위해서 살인을 저지르는 것입니다. 정희신의 모든 관계와 과거 행적을 아는 범인은 지금의 수열이에게 가까이 접근해 있는 사람이고 정희신을 인정하지 않는 아들 수열이를 결국 해칠 수 있다고 정희신은 생각합니다. 정희신이 남편을 죽인 것처럼 자신을 받아들이지 않고 힘들게 하는 존재. 아들 수열이나 그의 아내 정년이 그리고 아버지인 정연남을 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한 것이죠. 정희신은 처음 모방범이 나타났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결국 이렇게까지 갈 수도 있다고 생각했기에 수열이를 불렀던 것이고 자신과 가족을 지킬 수 있도록 유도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면 죽어요.
나 이거 해야 해.
불행스럽게도 마지막 장면 정희신의 모습은 자기로 인해 시작된 이 끔찍한 범죄의 반복을 자기가 맺겠다는 의지로 보입니다. 목숨을 걸고 조이를 잡기 위해 나서는 것 같은데요. 조이는 정희신을 이미 농락하고 있는 상태. 정희신이 나타나자 본래 계획에는 없었지만 그녀를 죽여서 자신의 욕구를 완성할 수 있다는 계획으로 바꾸겠죠. 수열이는 현재 바닷가에 가서 하루 종일 놀았던 그 어린 시절 기억조차 나지 않고 어릴 적 엄마의 모습을 모두 지워버리고 부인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정희신은 이제 증명하려고 합니다. 어릴 적 우리는 행복했었다고 말이죠. 수열이를 사랑한 그 시간이 행복했었다고. 수열이가 이런 엄마의 마음을 받아들이는 순간 그녀는 살인범에게 자신을 놓아줄 것 같습니다. 살인범도 잡고 정희신도 살면 좋을 텐데 말이죠. 이렇게 예고편을 풀어보면서 마지막 화를 기다립니다. 재밌게 들으셨나요? 짧지만 강렬한 드라마로서 우리에게 주는 인사이트가 분명하게 느껴지는데요. 모두 본방 시청하시고 마지막 리뷰로 함께 만날게요. 감사합니다.